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이렇게 폴카를 불러요. 잘 가세요 잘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불러야 잘 가세요 잘 있어요. 가든지 말든지, 그죠? 이 알아서 사귀지 뭐, 그죠? 그래서 이 왜 내가 이 노래를 선택해줬냐면 태원이 가요교실 가면 내가 한 번씩 지금 다른 그 우리가 가다 보면 젊은 분이 많아요, 그죠? 저는 뭐 뭐야 젊었는데 뭐 언니들보다 더 밝다. 근데 거기에 가면 태반이 노래를 부르면 어떻게 그렇게 불러요? 태반이. 그리고 우리가 혜민 그 선생님이 그 신라의 달밤 있잖아요. 자, 그분이 옆에 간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나오면서 자기가 바, 여러분이 바이블에서 자기가 다 그거네. 지금은 음향이 너무 좋아. 밀대리 올리면 되고. 근데 태반이 나그네에서도 오늘도 오늘도 눈답마는 정처 없는 이별길 이렇게 가야 되죠. 그렇게 노래를 해야 되고, 신라의 달밤도 아 신라의 밤이여 이렇게까지 아 신라의 밤이여 이렇게 가면 안 된다 이 말이죠. 그죠? 그래서 요걸 그렇게 해갖고 처음이지만 하세요. 그죠? 그렇게 했고 소리가 소리도 이별 슬픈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에 뒤적이는가 한많은 네가 살이 쓰러져마나 그래도 잊지 못할 판타지야 경상도 사투리에 아가씨가 소리 기분에 이별의 산정거장. 서울 가는 시기열차에 기대 앉은 젊은 나그네 서울이 기다사 있으나 적어보는 더 안타까워라. 고향에 가시거든.